이 세상은 시뮬레이션일까요? 사실 인간과 에이아이는 본질적으로 공통점이 많습니다. 인간이란 결국 부모님께 받은 유전자, 태어나고 지금까지 자라면서 보고 들은 것들로 인해 생긴 가치관, 이 두 가지의 집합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에이아이의 본질 또한 처음 만들어질 때의 하드웨어 성능, 데이터 기반으로 외부에 의해 학습된 경험치, 이 두 가지의 집합체입니다. 결국 인간과 에이아이 둘 다 본질적으로 초기 세팅값, 즉 유전자, 하드웨어와 경험치, 즉 환경, 데이터의 집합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인간과 에이아이는 결국 구조적으로 상당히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이 세상이 정말로 시뮬레이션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지금 당장 알 수 없지만, 세상이 시뮬레이션이든 아니든 구조와 작동 원리의 측면에서 인간은 시뮬레이션 속의 존재와 사실 전혀 다를 게 없다고 보여집니다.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. 그렇다면 이 세상은 이미 처음부터 모든 것들이 다 정해져 있을까요? 앞에서 인간은 부모님께 받은 유전자, 태어나고 지금까지 자라면서 보고 들은 것들로 인해 생긴 가치관, 이 두 가지의 집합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. 유전자는 절대적입니다. 콩 심은 데서 콩이 나지 팥이 날 수는 없습니다. 태어나고 자라면서 경험하게 되는 환경 또한 절대적입니다. 내가 태어나고 자라면서 무엇을 보고 들을지 내 힘으로 정할 수 없습니다. 결국 이 세상의 진정한 자유의지라는 건 존재하지 않고 마치 도미노가 차례대로 연쇄적으로 쓰러지듯이 이 세상 모든 것들은 이미 처음부터 결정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여기에서 또 한 가지 물음을 맞이합니다. 이미 모든 것들이 전부 결정되어 있다면 지금 굳이 우리가 열심히 살 필요가 있을까요? 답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살아야 한다입니다. 이 세상 모든 것들이 전부 처음부터 결정되어 있다는 걸 알고 모든 걸 포기하고 내일 당장 출근하지 않고 놀게 된다면 우리는 당장 인생을 망치게 될 확률이 커집니다. 마치 내가 지금 물속에 있다는 걸 확실히 인지하게 되었는데 지금 열심히 헤엄치지 않으면 당장 높은 확률로 고통을 겪으며 빠져 죽게 될 것이고, 지금 열심히 헤엄치면 높은 확률로 생존에 필요한 달콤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. 결국 인간의 힘으로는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세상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확률적 사고를 하는 것입니다. 세상 모든 것들이 이미 결정되어 있다는 걸 알았을 때 얻을 수 있는 순기능은 진인사 대천명. 우리가 열심히 노력했어도 실패했을 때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으니 후회는 없고 결과는 하늘에 맡긴다. 진인사 대천명의 개념을 겸허히 잘 받아들일 수 있고 실패했을 때 마음의 고통을 꽤 많이 줄일 수 있다는 데에 있습니다. 그래서 시뮬레이션 이론과 운명론에 대한 인지는 인생에 대한 체념과 자포자기가 아니라 주어진 환경에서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열심히 최선을 다해 노력한 후 후회 같은 건 남기지 않고 그 결과는 비로소 하늘에 맡긴다는 진인사 대천명의 자세로 이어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